성경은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시작을 해서 마지막 성경 요한계시록 22장 마지막 절 21절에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라는 말씀으로 끝을 맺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 이 세계를 하나님 결코 포기하시거나 내버려두지 아니하신다는 뜻이, 다시 구원하시고 다시 회복하시고 다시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누구를 통해서입니까? 누구를 통해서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해 주시고 회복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으십시오. 지난 주일 강단 말씀을 전하면서도 그 예수님 만났던 제자 사도들 오순절 성령 강림을 받고 그 다음에 행한 것이 집에서든지 성전에서든지 길을 가든지 어느 곳에서나 누구를 만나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그리스도란 고대 헬라 그리스 말로 원래는 크리스토스입니다. 크리스토스를 우리말로 번역하면서 그리스도가 된 거죠. 준비한 사진 그림 하나 볼까요? 근데 저 문양은 십자가죠. 근데 그냥 십자가가 아니라 키로 십자가라고 해요. 얼핏 보기에 영어 알파벳 P자와 X자를 합쳐놓은 십자가 문양 같은데, 영어 알파벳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헬라어 크리스토스의 첫 두 글자 X, P. 그런데 헬라어로는 X라고 하지 않고 키라고 하고 P라고 하지 않고 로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키로 십자가죠. 기원 후 312년 당시 로마 제국의 황제였던 이 콘스탄티누스가 제국의 반란을 일으켰던 막센티우스와 대전을 앞두고 있었어요.
10만 군대를 이끌고 쳐들어오는 그 막센티우스와 밀비우스 다리에서 마지막 결전을 앞두고 있었어요. 근데 그날 밤 꿈의 환상을 보는데 하늘이 열리면서 다음과 같은 글자가 보이는 거예요. In hoc signo vinces, 풀이하면 이 기호로 승리하리라 라고 하는 글자와 함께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어요. 그리고는 아까 보았던 그 키로 십자가를, 그 문양을 콘스탄티누스는 자기 군대의 깃발과 방패에 새기고 그 막센티우스와 일전을 벌여 승리를 한 거예요. 로마 제국을 차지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듬해인 314년에 세계사에도 유명하고 기독교 역사에도 유명한 밀라노 칙령이 선포가 되면서 드디어 그리스도교가 로마 제국의 자유로운 종교로 공인을 얻는, 할렐루야, 드디어 성도들이 신앙의 자유를 얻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되었더라는 거예요. 지난 300년 동안 이어진 그 무서운 핍박과 박해에서 해방을 얻고 콘스탄티스 황제 자신도 황제로는 최초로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인이 되는 아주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십자가는 로마 제국에서 고난 그리고 수치의 상징이 아니라 영광과 승리의 상징으로 뒤바뀐 거죠. 그리고 나서 세계의 역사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신성 로마 제국이 1000년 동안 그리스도교 복음을 전하면서 중세 유럽을 지나오고 또 근대 종교개혁을 이루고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앉아있는 이곳까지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을 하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도대체 그리스도가 무엇이길래, 그 그리스도의 이름이 무슨 뜻이길래, 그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 하나 때문에 역사 속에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뿐인 자기의 생명을 내던지고 또 교회를 지키고 또 교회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보존하고 이웃들에게 그 복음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 모든 것을 헌신하고 투신하기까지 살아왔느냐 하는 말씀인 거죠. 어제 우리 교회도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5년 만에 사랑의 나눔 바자회 행사를 잘 치루었습니다. 17번째로 맞이한 바자회인데, 바자회를 준비하기 위해서 여전도 협의회에서 많은 분들이 수고를 아끼지 않아 주셨어요. 장로님들도 집사님들도 많은 성도들이 이웃들과 함께 와서 또 내빈 외빈 많은 분들이 와서 함께 축하하고 얼마나 행복한 시간을 보냈는지 몰라요.
어제 그 행사를 위해서 몸으로, 마음으로, 물질로, 기도로 바쁜 생활 속에도 불구하고 교회에 나와 이웃들을 초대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사랑의 나눔 바자회 제목처럼 난치병 환우를 돕고 우리 지역의 이웃들에게 사랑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 했던 건데, 결국엔 이 바자회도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이와 같이 수고한 거예요. 그리스도의 이름의 의미가 무엇이길래 그와 같은 큰 행사를 모두가 함께 준비하고 더 실천하고 봉사했느냐라고 하는 말씀인 거죠. 그리스도, 크리스토스. 구약성 히브리어에는 메시아, 다 같은 뜻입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구약 성경의 메시아를 예수님 당시에 세계 공용어였던 그리스 헬라말로 옮기면서 기름 붓다라고 하는 헬라어 동사 크리오에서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이어져 온 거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구약 성경에 왕이나 제사장, 선지자와 같은 특별한 사람들에게 직책을 주면서 머리에 기름을 부었어요. 지금의 올리브인 감람유를 머리에 붓고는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특별한 권위, 권한을 하나님께서 공식적으로 위임해 주신 거예요. 직함을 주신 거예요. 다른 사람들과는 성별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구약성경 이사야 61장 말씀에는 이와 같이 기름 부음 받은 자로 오실 그 메시아를 다음과 같이 예언했어요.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할렐루야. 놀라운 건 신약 성경에와 누가복음 4장 18절과 19절에 보니까 우리 예수님이 회당에 들어가시고 말씀을 전하는데 이 이사야 성경을 펴시고 오늘 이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한 거죠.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구약에서 예언한 그 메시아 사역이 예수님 스스로에게 성취가 됐음을 알려주신 뜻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들, 메시아 그리스도는 예수님의 이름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성도 아니에요. 예수님의 직함이에요. 예수는 이름이셨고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부여해 주신 공식적인 직함이에요. 어떤 공식적인 직함입니까? 구원자의 직함이에요. 할렐루야. 속죄자의 직함입니다. 치료자의 직함이에요. 해방자의 직함이고 은혜자의 직함이에요. 능력자의 직함이고 부활자의 직함이에요. 재판장의 직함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오시는 이의 직함이에요. 복음이 되신 분으로서의 직함이었어요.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도 오늘 마가복음 본문에서 11 제자에게 나타나시고 어떻게 말씀하세요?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예수님이 곧 메시아로, 예수님이 곧 그리스도로, 예수님 자신이 곧 하나님께서 모든 만민에게 구원의 소식을 전하는 복음이 되었음을 가서 전하라는 거예요. 믿고 세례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말씀해 주셨어요. 사람들이 믿든지 안 믿든지 상관없이 복음이신 그리스도 예수님을 가서 전하라는 뜻이었습니다. 마가복음 16장은 그래서 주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신 사실을 알리는 말씀의 장이에요. 주님의 부활을 처음 목격했던 막달라 마리아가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다시 사신 예수님을 만나고 기뻐서 그 주님의 말씀대로 그 주님의 죽음을 슬퍼하고 울고 있는 사람들에게 가서 전했어요. 그러나 마가복음 6장 11절에 이들의 반응이 시원치 않아요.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말씀했어요.
이후에도 예수님 죽음 때문에 낙심하고 시골로 낙향하는 두 제자에게 예수님이 친히 나타나셨습니다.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주님을 만났던 그 두 제자가 다른 제자들에게 가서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알리는데 똑같이 그들 반응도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14절 말씀에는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말씀하고 계세요. 사람들이 똑같이 믿지 않았던 거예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사람들은 원래가 믿지 않습니다. 잘 믿으려고 하지 않아요. 사람이 가진 그 육성 자체가 죄의 오염이 돼서 안 믿으려고 해요. 원래가 잘 안 믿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서로가 속고 속이는 거예요. 인간의 원래 본성이 안 믿으려고 해요. 믿음이 없습니다. 그와 같은 마음이에요. 로마서 7장 11절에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고발하고 있어요. 시편 120편 2절과 3절에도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 주소서. 너 속이는 혀여 무엇을 내게 주며 무엇을 내게 더할꼬. 서로가 속고 속이는, 믿지 아니하는 인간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얼마나 사람들이 믿지 않으면, 얼마나 사람들이 서로를 속고 속이면 물건을 하나 만들어 팔아도 그 물건에 상품을 붙이는데 그냥 붙이면 안 팔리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이 목사님 힘내십시오, 목도 잘 안 좋으시는데 꿀물 좀 타주세요. 그러면서 꿀 한 병을 선물 자주 하세요. 그 꿀을 제가 다 먹습니까? 들어오는 대로 거의 다 나눠줍니다. 그런데 꿀을 받다 보니까 재밌어요. 사람들이 꿀을 하나 파는데도 정말 꿀이 맞을까 의심들을 하니까 어떻게 이름을 지어요? 그냥 꿀이라고 하지 않아요. 그냥 벌꿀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꼭 참 벌꿀. 다른 걸 보니까 순참 벌꿀.
진짜 참순 벌꿀, 정말 진짜 참순 벌꿀. 최근엔 참순 명품 벌꿀, 참순 원조 벌꿀, 참순 토종 왕 벌꿀도 있더라고요. 어느 날 분식집에서 라면하고 참기름하고 싸웠대요. 그런데 라면이 경찰서에 붙들려 갔어요. 왜 하필이면 라면일까? 참기름이 고소해서. 그런데 좀 있다 보니까 참기름도 잡혀갔네. 라면이 경찰서에 가서 다 불어서. 옆에서 구경하던 김밥도 잡혀갔대요. 말려들어서. 이 소식을 들은 얼음이 참기름과 라면을 면회하러 갔는데 그만 가다가 교통사고를 당해버렸대요. 왜요? 얼음이니까 차가 와서. 아직도 무슨 말인지 모르시는 분들은, 이 소식을 들은 미소 된장국도 옆에서 그만 졸도를 해버렸어요. 국물이 쫄아서. 그 사건에 계란도 덩달아 잡혀갔답니다. 후라이 쳐서. <laughs> 나중에 아무 일 상관없던 식초도 모든 일을 망치고 말았어요. 왜요? 초쳐서. <laughs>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십니까? 경찰서에서 다 불러다가 싹 조사하니까 이 모든 일이 소금 때문이었대요. 왜요? 소금이 짠 거라서. 누가 짰어요? 소금이 다 짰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지어낸 우스갯소리인데 얼마나 믿지 않으면, 얼마나 거짓말을 하면, 얼마나 서로 짜고 짜면 믿지 않는 거예요. 원래 안 믿습니다. 남편도 안 믿고, 아내도 안 믿고, 자식도 안 믿고, 안 믿어요. 안 믿어. 그런데 교우 여러분들, 우리는 어떻게 믿고 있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서 지금 믿고 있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서 믿지 못하는 죄인인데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고 있느냐는 거예요. 은혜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믿고 싶어서 믿은 게 아니에요. 내 의로움으로 믿은 게 아닙니다. 내 지식과 경험으로, 내 능력으로 믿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니 믿게 된 거예요. 그래서 구원은 선물이에요. 믿음은 선물이에요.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선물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믿지 않았잖아요. 못 믿겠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도마 같은 사람은 내가 직접 예수님을 만나서 그 못이 박히고 창이 찔린 손과 옆구리를 내 손으로 집어넣어봐야 믿을 수 있겠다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2000년이 지난 오늘 우리가 본 일도 없고 들은 일도 없는 그 예수님, 어떻게 그리스도로 믿고 있느냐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있느냐는 거예요. 믿지 못하는 이 세상에 내 모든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달려 죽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나의 구원의 주님으로 내가 어떻게 믿느냐는 겁니다. 주님이 다시 부활하시고 다시 이 땅에 재림으로 오셔서 재판장이 되실 주님으로 내가 어떻게 믿느냐는 거예요. 지금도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동행해 가시는 나의 주님으로 어떻게 믿었습니까? 얼마나 놀라운 일이, 얼마나 기적 같은 일이. 그래서 믿음은 은혜, 구원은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일방적인 선물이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10절 말씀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가 믿는 것, 예전에 창세전에 하나님이 미리 여러분들을 택하셔서 구원받고 선한 일 바자회 하라고, 이웃사랑 실천하라고, 가서 복음 전하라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구원을 주신 줄로 믿으십시오.
오늘 본문 15절에도 주님이 직접 말씀하셨어요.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말씀하셨어요. 근데 왜 하필 만민이라고 했을까요? 당연히 만민이지. 누가 은혜 받고 누가 구원받을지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만민에게 전하는 거예요. 아이에게도 가서 전하고, 학생에게도 가서 전하고, 청년에게도 가서 전하고, 환자에게도 가서 전하고, 할머니에게도 가서 전하고, 할아버지에게 가서 전하고, 작년에 왔다가 오지 않는 분들에게도 또 가서 전하고, 시장에 가서도 전하고, 음식점에 가서도 전하고, 카페에 가서도 전하고, 직장에 가서도 전하는 거예요. 온 천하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캄보디아에 가서도 전하고, 필리핀에 가서도 전하고, 일본, 중국, 러시아, 아프리카 가봉에 가서도 전하는 거예요. 어제 바자회 때 아프리카 가봉 분들이 오셨어요. 믿고 안 믿고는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모든 사람에게 전하는 건 우리 책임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건 먼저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것을 우리가 은혜로 받고 선물로 받았기에 가서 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믿고 세례받는 사람 구원을 얻겠지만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을 것이다. 주님 말씀하셨어요. 누가 천국 알곡이고 누가 익은 알곡이고 누가 구원 알곡인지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그저 말씀대로 전하라고 하셨으니 모든 만민에게 온 천하에 가서 하나님의 구원의 소식 전하는 거죠. 오늘도 구원 얻는 믿음을 선물로 내려주시기는 기뻐하신 하나님이심을 믿고 나가서 복음 전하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도행전 10장 38절 43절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함께 들으면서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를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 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아멘.